러시아 상트페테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No, no, no. 어, 유심 카드를 사고 이렇게 택시를 타려고 나오는데 호객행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돈이 많지 않으면 일단은 여기 뭐 어플리케이션, 우리 우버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저렴합니다. 밖에도 택시 호객이 많아요. 저는 어플을 이용해서 시내까지 택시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. 이제 러시아의 얀덱스 택시라는 어플을 깔았습니다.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목적지까지 이제 갈 수가 있어요. 이제 택시가 이제 매칭이 되면 이제 그 택시를 타고 목적지까지 이동하고, 그리고 저는 결제를 cash로 해도 되고, 저는 이제 카드를 입력을 해놔서 카드로 자동 결제가 되는 걸로 해놨어요. 택시가 오고 있어요. 거의 다 왔네요. 여기 택시가 택시네요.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. 택시비는 약 사백 루블 정도 나왔는데, 어, 만 원 조금 넘는 돈입니다. 굉장히 싸게 온 것 같아요. 여기 city tax를 백구십 루블을 내라고 하네요. 약, 어, 우리 돈으로 한 사천 원, 사천 원 정도. 백십삼. 음, 방이 깔끔합니다. 멋진 사람 그림이 옆에 누워있어요.
화장실.